전세계에 계시는 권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세계 챔피언을 배출한 포항권투 킥복싱 체육관입니다. 홍코너 고이 권민준, 복싱 경력 4개월입니다. 청코너 최현준, 일반 아저씨입니다. 네, 복싱 경력 1년은 넘었습니다. 잽이 너무 무겁다. 잽이 너무 가까이 너무 무겁다. 아, 위협적으로 한다. 그래. 민준이 하듯이 저렇게 해, 그냥. 글러브를 노려, 민준아. 글러브를. 1라운드는 그냥 글러브를 노린다 생각해. 배는 빵빵 때려도 된다. 사이드, 사이드 해가, 그 관장 가르쳤잖아. 바디, 얼굴, 얼굴. 그거 연습해봐. 사이드, 그때 사이드 팽팽 돌아야지. 사이드 팽팽 돌아. 사이드 오른쪽으로 팽팽 돌아봐, 민준아. 오른쪽으로 민준아 팽팽 돌아봐, 사이드. 사이드 팽팽 돌아가, 바디 얼굴 얼굴 해봐. 연기를 지켜야지. 민준아, 오른쪽 사이드 팽팽 돌아봐. 오른쪽. 팽팽. 감으면서 돌아야지, 사이드로. 저 형님처럼 저렇게 해야지. 사이드를 할 때. 연타, 연타. 주먹 아끼지 말아야지. 산만하게. 뭐, 형님 봐. 바디 치는 저, 얼굴 치는 척 바디 치고 그렇게 하잖아. 펀치 많이 내. 펀치 가볍게, 펀치 많이 내. 치고 나서 또 가드 내려간다, 왼손. 아까 그 지적해 준 거. 치고 나서 주먹을 네 이마로 가져와야 돼. 치고 나서 니는 턱 밑으로 주먹이 내려와. 특히 왼손이. 자, 라스트 10초. 9, 퍼부어. 그냥 퍼부어. 8, 7, 6, 5, 4, 시간 없다. 그러다가 한 대라도 더 맞으면은 진다 했잖아. 3, 잔바리 뛰기, 해봐. 5초, 시작. 뛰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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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봐. 잔바리 뻗어, 그냥 뻗어. 5초 동안 뻗어봐. 그냥 계속 잔바리 뛰면서, 스텝 뛰면서 뻗어봐, 뻗어봐. 그렇지, 옳지. 자. 2초, 뻗어봐. 스톱.